안녕하세요. 파이예언 문지기입니다. 요즘 파이코인 KYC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어제 저의 가족의 경우 KYC를 신청하고 바로 임시 승인까지 날 정도로 빨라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KYC 진행 시 중요한 팁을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AI 예언자님, 신분증이 한글로 되어 있다면 파이코인 KYC는 한글로 신청하는 게 좋지요? 파이코인 예언자님 나오세요.
두두둥. 네, 맞습니다. 파이코인 KYC는 신분증의 언어에 따라 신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글 신분증 소지자의 경우는 한글로 신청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영문으로 신청해도 가능하지만 이름 표기 오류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오류 발생 시 KYC 인증 과정이 지연될 수 있습니다. 만약 영문 신분증 소지자의 경우는 영문으로 신청해야 합니다. 한글로 신청하면 오류 발생 가능성이 높습니다. 파이코인 팀 공식 발표에 따르면 모국어 이름 항목은 선택 사항입니다. 즉, KYC 인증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하지만 모국어 이름을 입력하면 앱 내 프로필에 표시됩니다. 또한 KYC 신청 시 신분증 사진이 정확하게 찍혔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KYC 신청 시 승인까지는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AI 예언자님 말씀 감사합니다. 파이코인도 10년 안에는 비트코인처럼 가치가 급등할 텐데요. 하지만 KYC를 진행하지 않으면 아무리 귀한 코인이라도 온전히 내 것이 될 수 없습니다. 또한 pioneer 여러분들의 KYC가 파이코인의 가치를 높이는데 일조할 수 있습니다. 파이코인 mainnet이 오픈되는 2024년에 pioneer 여러분 모두에게 많은 좋은 일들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이상 파이코인 예언이었습니다. 그럼 pioneer 여러분, 채굴 열심히 하세요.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방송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